푸짐하다, 푸짐해.
탄이 생각에 태국 음식이 왜 이렇게 맵게 하는 것 같아? 응?
시원하게 만들어서.
시원해 이거 먹으면은?
음.
더울 때 먹으면은 막 쫙 그냥 머리가 시원해?
음.
땀나잖아 머리에서 막.
그래도.
더 덥지 않아? <laughs> 땀나가지고.
아,
짜릿짜릿하구나. 자극이 오는 것 같아, 자극. 그지? 매운 게 들어가면은 이 정신적으로도 그렇고 뇌에서 시원한 맛 그런 걸 주나 봐.
막, 맛있다.
그건 뭐야? 이것도 새우네.
새우.
이건 이름이 뭐야?
ยำกุ้งสด
얌꿍솥. 그 다음에 이건 옆에 거.
ยำคอหมูย่าง
아, 이거 커무양이네. 목살을 갖다 얌으로 만든 거구나.
음.
이거는 소세지네? 이건 뭐야? 무슨 얌이야?
ยำหมูยอ 음.
얌무여. 이거는 오징어네? 뿌라묵?
ยำทะเล
얌탈레. 얌뿌라묵이 아니고 탈레.
음.
이거는 꿍채나빠.
กุ้งแช่ น้ำปลา
한 접시 이십 밧? 조금 조금씩 그럼 다섯 개 해가지고 백 밧이네?
음.
진짜 싸다. 태국 얌 요리 한 가지에 이십 밧이면은 싸다. 이게 얼마큼인지 아마 사람들이 모를걸? 이게 큰 컵이고 컵하고 비교해봐. 그러니까 조금 조금씩 해서 여러 번 시켜 먹어도 백 바트면 그냥 혼자 실컷 먹겠다. 얌 요리.
음. 나 이거 좋아.
어떤 거?
ยำคอหมูย่าง
커무양이 제일 나아? 나는 꿍채나빠. 새우.
여보 새우 좋아하니까.
어, 새우가 제일 좋아. 나는 새우로 먹는 거 맛있고. 새우 얌도 있지만 새우 얌보다 나는 꿍채나빠가 더 나아. 뿌라묵도 있고.
먹어볼까? 우바.
이십오 밧이야? 감자 이거 튀김은?
음.
어, 좀 비싸네. 이거는 오 밧 더.
이거 이십.
이건 이십 밧? 야, 이건 비싸다. 야, 동그란 거 <laughs> 세 개 조그만 거 놓고.
나 좋아서.
야, 이, 이 정도 먹으면은 푸짐한데 이, 이 정도면 얼마 정도 되지? 그때 얼마 나왔어? 이백 밧 정도 나와?
음. 여보 밥 두 개 먹었잖아 그때.
그 정도.
아, 요리 하나 더 있어.
오늘은 하나만 먹어야지. 또 시켰어? 뭐?
박, 뭐 팥, 닭,
아, 팥팥꿍. 그까지 하면 한 이백 밧 좀 넘어?
요리 그것도 이십 밧.
이야, 대단하다. 정말 싸다 여기. 이건 이십 밧? 모닝글로리 복동 팥팥꿍. 싸다. 정말 싸다. 이십 밧이면은 요리를 골고루 맛볼 수 있네. 백 밧 정도. 일 인당 백 밧. 이백 밧이면은 실컷 먹을 수 있네 둘이서. 괜찮아 여기.
여보 밥 더?
아니야, 먹고.
야, 우리 진짜 너무 잘 먹는 것 같아. 다 먹었어. 전멸이야, 전멸. 쏙쏙 골라 먹었어, 맛있는 것만.
밥 세 개.
밥 세 개에다가 치킨 너켓, 야채 볶음에다가 마지막으로 이제 감자 볶음 먹을 차례네. 아, 많이 먹었다.
감자 치즈.
감자 치즈야 이거?
응.
음, 잘 먹었다.
ตอนแรกนึกว่าไปโวยวาย
시원하고 에어컨도 있고.
ข้างในด้วยข้างในเขาเดินมาส่งที่เขาคุยกับเรา
오늘은 좀 많이 먹었다. 이백사십 바? 어, 많이 나왔다. <laughs> 한국 돈으로 한 구천 원 정도? 야, 만 원도 안 하네. 엄청 잘 먹었다. 뭐야. <laughs> 구천 원에 이 정도 한 끼 먹으면은, 야, 진짜 대단한 건데. 이렇게 먹을 수 있을까? 딴 데는? 딴 데는 굉장히 비싸지, 사냐. 여기만 싸지.
배불러.
낚시 음식이야, 낚시? 이걸로 미끼야, 미끼.
음.
사람들 오게 만들어가지고 더 비싼 거. 술 이런 건 비싸지, 다. 다른 거.
다른 메뉴 비싼 메뉴 많아. 가자. 끝.
한 개에 이십 밧이야, 이게 다?
음, 한 개 이십 밧.
새우도, 홍채 아빠도 이십 밧?
어.
싸다. 다섯 개 시키면 백 밧밖에 안 하네? 먹을만 하네.
이거 프로모션이야.
프로모션?
우리 집 가까이잖아.
좋다. 언제까지야, 프로모션이?